서스가 확 내려가 있죠. 저 뒤에 거 조수석인가 어디가 안 좋은데, 날 더우니까 이것도 교환을 못하고 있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주문해 놓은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타는 거고, 제가 오늘은 다른 정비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비상등을 한번 틀어볼게요. 비상등이 앞에 헤드는 나오죠. 뒤에는 지금 옆에 스커트 있는 부분이랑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제가 어제 검사를 맡았는데 뒤쪽에 트레일러 이쪽에 검사를 맡았죠. 근데 거기에서 검사소에서는 다 됐으니까 저 나오죠. 좀 닦아야 되는데 날 더우니까 이런 것도 못 하겠네. 이런 게 나오는데 이쪽이 안 나오죠. 이쪽이요. 안 나오는 원인을 찾기 위해서는, 요즘 차는 이게 LED잖아요. LED라 이 트레일러 요거에 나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비 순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야가 안 나오면 우선 얘를 보려고 하지 말고 얘를 뜯지 말고 앞으로 가셔야겠죠. 앞으로 가는데 우선은 어디서 나옵니까? 이 트레일러 쪽에서 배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전기가 여기에 헤드에서 가는 거잖아요. 그죠? 헤드 라인을 찍어 본 다음에 정비를 해야겠죠. 지금 어제 강원도 갔다 와가지고 차가 빈 차로 있는 겁니다. 아무튼 정비를 한번 하는 순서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게 꼭 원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어떠한 물건을 교체하기 전에 앞으로 오라는 얘기, 앞으로. 네, 앞에서부터 다시 시작을 하라는 얘기지. 여기서부터 전기가 와야 뒤에까지 가니까. 자, 그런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송공업사. 지금 상담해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에라이촌놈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전기 배선 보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하죠. 전기 테스트기라 했던가 이런 걸로 하고 그러잖아요. 저런 전구 테스트 하는 것은 이런 건 별로 의미가 없고 굳이 이런 것까지 필요가 없고 이런 게 필요한데 저는 전구 따마가 낫더라고요. 근데 그 제 거 잭 있는 데가 뭐라 해야 돼, 이게 빠져버려 가지고 이거를 지금 빌려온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우리가 트레일러로 연결되는 배선 잭이죠. 저는 여기 밑에가 지금 프레임 밑에가 배터리가 하나 여유분이 또 매립이 돼 있어 가지고 저기서 한번 찍어 볼게요. 마이너스에다 걸고 비상등을 틀었으니까 양쪽이 다 나와야 맞겠죠. 그러면 밑에 소리가 나잖아요. 반대편 소리가 안 납니다. 소리가 납니다. 이게 오른쪽, 저쪽 오른쪽, 이게 조수석이죠. 조수석. 뒤에서 봤을 때 오른쪽이니까 조수석. 그 다음에 얘는 그 운전석이죠. 운전석이 왜 안 나냐면 봐보시죠. 예전에 여기를 아래 꼬였냐. 이제 소리가 났다 안 났다 하잖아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그러니까 저기 검사가 됐겠죠. 왜 그러냐면 제가 알고 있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제 갑자기 그랬어요. 그래서 왜 저 깜빡이 안 나오지 그랬어. 그러고 근데 보니까 깜빡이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검사원한테 얘기했어요. 뒤에는 이상이 없다. 그래서 앞에를 한번 보겠다. 그래갖고 앞에를 살짝 만져줬어요. 그러니까 저기에서 바로 깜빡이가 작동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검사원이 트레일러 검사를 해줬죠. 왜 그러냐면 나오니까. 근데 그냥 항상 우리가 이렇게 정비를 하다 보면 그 전에 무슨 정비를 했나에 따라서 다시 한번 손대볼 필요가 있겠죠. 여기는 예전에 끊어져 가지고 다시 연결하면서 문제가 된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서 한번 풀러봐서 한번 봐볼게요, 여기를. 와, 하도 오래돼가지고. 더워서, 와, 장난 아닙니다, 날씨가. 와, 가만히 있는데 땀이 줄줄 나와요. 그래서 대충 이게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고 해서 옷도 갈아입고 뭐 작업복 대충 입었습니다. 대충 입고. 와, 엄청 덥네. 아유, 몸에 뜨거라. 씨. 염병하네. 제가 다 이걸 하고 이따가 짐을 실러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나왔습니다. 아우, 강원도 갔다가 피곤했더니만은 피곤했는데, 제가 뭔 말이냐면 이런 거 이렇게 만들면 되죠. 이게 뭐냐면 이거는 우리 핸드폰 우리 그 충전할 때 쓰는 거 있죠. 고장나면 이렇게 옛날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 잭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든 건데 하도 오래 쓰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빠져버리더라고요. 왜 안 되지 했죠. 그래서 저거 잭을 지금 저 뭐야 필터기를 빌려온 거고, 예전에 저도 이거를 잡고 잡아 돌리다가 이게 끊어진 거예요. 왜냐면 선이 끊어졌는데 하필이면 여기가 톡 끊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연결했습니다. 연결해서 그냥 전선만 연결하면 안 되고 이런 호스 같은 거를 잘라가지고 반절을 잘라요. 그래갖고 여기다 대고 이렇게 한 겁니다. 이 안에 보면 호스가 보이죠? 진짜 오래 썼습니다. 근데 이 호스가 이렇게 감아줘야 이렇게 늘어나면서 다시 복원도 하고 그러는 거죠. 와, 덥다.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 보세요.
요거 지금 선도 차고지가 몇 개 있습니다. 여름에 받아놓은 건데, 지금도 여름이지만 받아놓은 건데 차주분들 거 해줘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시간도 그러지만 땀이, 와, 이거 봐요. 땀이 뚝 떨어져요. 아, 호스들이 감쌌죠. 딴 거 없어요. 이게 요령껏 쓰시면 돼요. 이런 것도 뭐 진짜 돈 있어가지고 바꾸시면 상관없는데 그냥 알뜰하게 써도 상관없으니까 뭐 굳이.
그리고 그 유튜브에다 댓글 남기면 좀 정비하시는 분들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요. 아니, 개인 차주가 자가 정비하는데 뭔 토크로 쪼여라. 아이씨, 그냥 대충 보고 말지 뭘 그걸 지적을 하려고 그래요. 그게 할 일 없이. 응? 그러면 내가 정비사 했지 내가 이 짓을 했냐고. 아니, 내 친구라면 또 정비사 해요. 가도 아물면 모르면 나한테 전화 오는데 뭔 개소리요. 그냥 거기에 맡겨서 사용해서 자기가 정비하면 되지. 급한 상황이라 하는 겁니다. 적어도. 왜냐면 깜빡이가 돼야 되니까. 선풍기가 뒤에서 틀어 있는데도 더워요. 와, 정비를 하다 보면 사업소 가서 정비하다 보면 그런 게 이게 침이 아니라 땀입니다. 땀 튀기는 게. 그 사업소 가서 정비하다 보면 그런 경우가 있죠. 어떠한 물건에 오류가 떴어. 근데 그 오류가 났다고 그놈을 먼저 갈면 똑같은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면 뭐예요? 사업소에서 돈 안 달라고 해서 돈 달라고 하지. 이게 어떤 정비를 하다 보면 그 정비, 그놈을 교환하기 전에 원인이 뭘까? 그놈을 먼저 이제 살펴봐야겠죠. 무슨 정비를 하다 보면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면 아침에도 저도 전화를 받았지만, 아, 피곤합니다. 어제 늦게 와가지고 잠도 못 자고 막 어제 내려오는데 차 막히고 막, 아, 도저히 안경도 못 쓰겠네요. 봐봐요. 땀이 막 보입니까? 이게 냉커피인데 뜨거웠어. 어쨌든 이제 그런 정비를 하다 보면 거꾸로 하지 말란 얘기요. 그 모듈레이터라든가 아니면 에어계통에 고장나기 전에 다른 게 고장날 수 있는 확률이 많으니까 기본적인 건 뭐 챔버라든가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정비를 해란 얘기죠. 이게 이제 저도 전화를 많이 받지만 300만원짜리 교환하고 나서 10몇만원짜리를 교환하신, 그 수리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저하고 통화하다 보면. 근데 그게 원인이 뭐냐면 가가 먼저 안 나간다는 얘기죠. 밸브류든가 그런 것들이 나갈 일이 별로 없다 얘기죠. 확률적으로. 그러면 다른 정비를 먼저 하란 얘기죠. 딱 보입니다, 지금. 저 선이 하나가 지금 딱 끊어진 느낌이 나네요. 전선을 당겼는데 이렇게 쪽 떨어져 버렸네요. 그래서 좀 많이 까야 될 상황이에요. 그래서 봐봐요. 제가 연결된 부분에서 문제가 생긴 게 아니고 이렇게, 와, 이게 얼마나 많이 지금 이게 오래됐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그리고 얘들이 이제 이렇게 말리고 펴지고 막 그러잖아요. 봐봐, 보면 다 우둘두둘해요. 지금 이제 전기선이 다 될 상황이네. 이제 뭐야, 생명력을 다 했다는 얘기죠. 이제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뭐 여유분이 있는데 오늘은 이 작업을 바로 하면은 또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원래가 이게 노란색인데 하얀색 같이 색이 바랬네요. 이게 대충 읽어보면 이 마이너스 하얀색 굵은색이 마이너스, 우리 상단에 저기 보면 상단 위에 맨 올라가는 상단 있죠? 마이너스. 그 다음에 헷갈리네요 저도. 야가 조수 깜빡이, 얘가 우측 깜빡이, 그죠? 녹색인 게 깜빡이하고 하얀, 이게 노란색일 거예요. 노란색인데 색이 바른 거하고, 그 다음에 얘가 브레이크, 얘가 이 파랑이 가운데 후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갈색하고 요 검정색은 좌우측의 미등, 아마 구성이 그렇게 되었을 겁니다. 맨 굵은 선, 흰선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는 깜빡이, 이게 좌우측에 깜빡이 하나, 얘도 좌우측에 깜빡이 하나, 이렇게. 그 다음에 아니, 얘가 이렇게 깜빡이 두 개가 깜빡이. 보통 얘를 후진등에 빠꾸등에다 묶어놓죠. 가운데, 요 가운데 핀, 예, 야가 가운데 핀, 후진등이죠. 후진등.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가 브레이크. 자, 확인 한번 해볼까요? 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게 맨날 이 짓거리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구성은 그렇다는 거 대충. 한번 여기서 다시 연결할게요. 그리고 예전에 그 아시는 분인데 그 돼지꼬리에 이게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말아지잖아요. 이렇게 꽈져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까진 거야. 까진 거 이렇게 마르면은, 야 같은 경우는 항시전원이 없잖아요. 얘는 1번하고 7번인가 항시전원 이제 그걸로 받아들인데, 거기에 선이 이렇게 꽈면 계기판 다시방이 안 꺼지는 차가 있었습니다. 그거는 볼보가 아니라 이베코였어요. 이베코. 근데 그런 식이라는 거. 다시 한번 제 차 찍어볼까요? 지금 이건 전선이 다 된 거예요, 지금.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말고 하면서 이게 지금 다 끊어지고 그러네요. 봐봐요. 제가 보면 뚝뚝뚝 끊어졌어요. 끊어져 가지고 제가 다 빼버린 거고, 제가 연결했던 부분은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 내가 이렇게 빼보니까. 근데 만지면서 위로 올라가 보니까 이 자리에서 그런 거예요, 이 자리. 이거는 좀 연결해보고 다시 제 차 한번 찍어볼까요? 예, 두 개 다 납니다. 이제 색깔별로 연결하면 되겠죠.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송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연결하고 요거 이렇게 말아가지고, 근데 제가 제 거 말 그대로 제 거를 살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 요 정도 말리면 되겠죠. 그럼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이거 호스예요, 호스. 이런 주름간 호스, 주름간 호스를 이렇게 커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복원력이 되게, 그리고 복원력보다는 이렇게 늘어났던 것이 다시 오는 걸 떠나서 더 이상 당겨지면 안 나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전선끼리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면 또 뜯어져 버리죠. 툭 떨어져 버리지. 봐봐요. 진짜 오래됐네요. 다 습해가지고요. 이 자리도 지금 까졌네, 까졌어. 이거는 나중에 내가 내 거 다른 거 여유분 있는 걸로 한번 바꾸든지 해야겠네요. 파란색 빠꾸등이죠. 빠꾸등 해치 지금 선이 다 까졌네. 야, 오래 쓰긴 썼네요. 이게 말 그대로 원래 볼보에 나온 정품입니다. 근데 오래 쓰긴 썼네요. 이게 어찌됐든 오늘 어찌됐든 운행은 해야 되니까 한번 조립을 하고 가겠습니다. 원리상은 알겠죠? 이쯤에서 이렇게 말아가지고 테이핑을 하고 그 다음에 그대로 말아요. 그리고 얘를 갖다가 또 이렇게 그러면은 이 정도 이렇게 한두 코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도 안 빠진다는 얘기죠. 여기서 안 당겨진다는 얘기죠. 아까 순간 멘붕이 왔네. 봐봐요. 다 주름, 이거 쭈글쭈글해요. 어디가 끊을지 모르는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이게 너무 오래 썼다. 징하게 오래 썼네, 진짜.
다 이렇게 연결했는데 이런 거 사용해도 되겠죠. 이런 거 사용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하나 넣어 가지고 연결하는 그냥 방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돌려서 저속을 한 다음에 저는 살짝 이런 식으로 한번 말아줍니다. 이렇게. 반대편도 이렇게 말아야겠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자, 이런 식으로 됐죠. 이렇게 넣고, 이 하얀색은 좀 굵죠. 굵으면 좀 굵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말아갖고 저게 안 들어가면 한 이런 게 몇 가닥 이렇게 그래갖고 이렇게 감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수축 튜브가 들어가겠죠. 저도 이런 거는 많이 있어요. 이런 거 많이 있는데 굳이 여기에 이게 필요하고 이렇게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이걸 사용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라이터로 이 상태로서 그냥 놔두고 그러진 않고 어떻게 할 겁니까? 테이핑 할 거예요. 테이핑 할 건데 이거 돼가지고 봐보십시오. 이렇게 테이핑 해가지고 문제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요런 거 묶으면 돼요. 요런 거 묶으면 되고, 이거를 당겼을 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거죠. 이거. 그러니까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말아서 가면 되고, 이것도 똑같이 주유소 형님이 또 갖다 주네요. 저것도 덥다 보니까 봐봐, 이렇게 색이 변색되고 그랬죠. 그러면 그냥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사사사 한번 긁어주는 게 낫겠죠. 어찌됐든 너무 세게 긁지는 말고, 그래야 전기가 잘 통하겠죠. 봐보시죠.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말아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말고 단순하게 말아도 상관없어요. 뭐 이걸 이렇게 한다고 해갖고 전기가 통하고 안 통하고 그런 게 아니니까. 근데 이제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다는 얘기죠. 여기에 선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테이핑 할 때 너무 많이 당겨서는 하지 말고 어느 정도만 그냥 살짝 부드럽게. 예. 이게 테이핑의 목적은 뭐예요? 이게 방수, 여기가 아까 그 이음 부분에 방수가 잘 안 되니까 이제 살짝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말아 해주는 거죠. 이렇게. 뭐 이런 거 정비도 맨 처음 간단한 것부터 하세요. 뭐 간단한 게 뭐 있어요? 전구따마 갈고, 예를 들어서 뭐 사소한 거 있잖아요. 배선 이렇게 연결하고 이런 것도 하면서 다른 정비를 막 하면서 해야지. 고난이도의 기술을 갖다가 뭐 정비소에 진짜 볼보 사업소에서는 정비를 갖다가 시행을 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맨 처음부터 좀 간단한 거부터 그러다 보면 자가 정비가 딴 게 뭐 있습니까? 그러면서 실력이 느는 거죠. 제가 이거 감아가지고 이렇게 감고 해가지고 다닌 게 한 십몇 년은 됐겠네요. 저도 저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콘짜리 콘에 걸려가지고 콘 잠그는 게 있죠. 거기에 걸려서 끊어진 거라 겁나 오래됐죠. 근데 지금까지 그렇게 다녔어요. 네, 이런 식으로 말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다 됐죠. 그리고 기존에 여기가 살짝 아까 까지면서 몇 가닥이 보였잖아요. 근데 여기 그냥 테이핑만 하고 선이 짧아짐으로써 앞으로 이제 이렇게 올라가 타니까 여기는 요 면에 안 닿겠죠. 이거 볼까요? 양쪽 지금 미등 켰습니다. 미등, 후진등. 아, 잠깐만, 이거 후진등인가? 미등, 깜빡이. 여기가 얘가 후진이고 얘가 브레이크네요. 브레이크는 지금 눌러야 되니까 안 되고, 예. 결론은 다 됐습니다.
됐죠? 미등, 깜빡이 2개, 그 다음에 빠꾸등, 브레이크등 다 됐습니다. 한번 꽂아볼까요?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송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조금 잘라냈어도 그 여유가 있죠. 산이 오래돼가지고 또 늘어도 낫고 다 됐습니다. 나오죠? 깜빡이 나오죠? 얘는 나갔고 나옵니다. 미등 켰으니까 미등 나오죠? 깜빡이 나오죠? 미등 여기 나오는데 여기는 봐보쇼. 때리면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얘는 요 안에를 다 뜯어서 봐야겠죠? 미등 나오고 깜빡이. 아, 좀 풀어서 청소를 해야 되는데 다 수리됐습니다. 네, 그거 하고 광양 가서 짐 좀 싣고 와야겠습니다. 어이구 좋아라. 아무튼 영상은 마치겠습니다.